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저는 지난 사십 년 동안 수많은 시니어 분들을 만나왔는데요. 불면증 때문에 밤마다 뒤척이고 다리쥐로 고통받으면서도 제대로 된 방법을 몰라서 몇십 년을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마그네슘 하나만 올바르게 챙겨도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데도 말이에요. 저는 노인 건강 연구를 사십 년간 해온 박명수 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마그네슘 복용의 진짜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마그네슘을 드시고 계시지만 제대로 효과를 보시는 분은 정말 드뭅니다. 왜 그럴까요? 대부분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공복에 드시거나 한꺼번에 많은 양을 드시거나 심지어 커피와 함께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방법으로는 아무리 좋은 마그네슘을 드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마그네슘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아시나요? 불면증과 다리쥐는 물론이고 혈압 조절, 혈당 관리, 심지어 에너지 생성까지 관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영양소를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면 오히려 속쓰림이나 설사 같은 부작용만 겪게 되는 겁니다. 제가 연구해온 사례들을 보면 정말 안타까운 경우가 많습니다. 몇 년씩 마그네슘을 꾸준히 드셨는데도 전혀 효과를 못 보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복용법만 바꿔드렸더니 단 몇 주 만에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시는 겁니다. 밤에 푹 주무시게 되고 다리 쥐도 사라지고 아침에 일어나실 때 몸이 한결 가볍다고 하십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계시던 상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그동안 잘못 알고 계셨던 부분들을 하나씩 짚어드리고 정말 효과를 볼 수 있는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삶의 질이 눈에 띄게 좋아지실 겁니다. 혹시 지금 마그네슘을 드시고 계신데 효과를 못 느끼고 계신가요? 아니면 마그네슘을 드셔볼까 고민 중이신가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공감되신다면 댓글 한 줄 남겨주세요. 얼마 전에 제가 만난 칠십오 세 최영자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할머님은 석 달 동안 마그네슘을 정말 성실하게 챙겨 드셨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말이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불면증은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속이 더부룩하고 설사까지 하셨다고 합니다. 칠십 년 넘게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이 단지 잠을 못 잔다는 이유로 이렇게 괴로워하시는 모습을 보니 제 마음도 정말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머님께 자세히 여쭤봤습니다. 어떻게 드시고 계시냐고요. 그랬더니 할머님은 매일 밤 열 시쯤 되면 공복에 마그네슘을 한꺼번에 드시고 계셨던 겁니다. 저녁 식사는 여섯 시쯤 하시고 그 후로는 아무것도 안 드시다가 자기 전에 마그네슘만 드셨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였습니다. 공복에 마그네슘을 드시면 위벽이 자극받고 흡수도 제대로 안 되거든요. 제가 할머님께 복용 방법을 바꿔드렸습니다.
저녁 식사 후 삼십 분 뒤에 드시라고 했고 한 번에 다 드시지 마시고 아침 저녁으로 나눠서 드시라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드시던 산화 마그네슘 대신 글리시네이트 형태로 바꿔드렸죠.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단 이 주 만에 할머님은 밤에 푹 주무시게 되셨고 속 불편한 것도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십니다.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삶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마그네슘을 드시고 계신데 효과를 못 느끼신다면 복용 방법이 잘못된 건 아닌지 한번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아니면 아예 잘못된 종류를 드시고 계실 수도 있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중간에 놓치는 부분이 있으면 안 됩니다. 특히 뒤에 나올 올바른 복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하신 노력이 다 의미 없어질 수 있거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복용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하나만 제대로 챙겨도 불면증, 다리쥐, 피로감 같은 문제들이 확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마그네슘 효과를 망치는 잘못된 습관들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공복에 마그네슘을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과 함께 드시거나 잠들기 직전에 빈속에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게 가장 큰 실수 중 하나입니다. 빈속에 마그네슘을 드시면 위벽이 직접 자극을 받게 되고 흡수도 제대로 안 됩니다. 국내 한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공복에 복용했을 때 흡수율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뚝 떨어졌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칠십오 세 최영자님도 바로 이 문제 때문에 고생하셨던 겁니다. 할머님은 매일 밤 공복에 마그네슘을 드셨는데 그 때문에 속쓰림이 심하고 설사까지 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식사 후 삼십 분에 드시도록 바꿔드렸더니 바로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위장에 음식이 있을 때 마그네슘을 드시면 위벽 자극도 줄어들고 흡수율도 훨씬 높아지거든요. 위장이 약한 시니어 분들일수록 절대로 공복에 드시면 안 됩니다.
젊은 사람들도 공복에 드시면 속이 안 좋은데 나이가 드시면 위 점막이 더 약해져 있기 때문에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여러분도 혹시 빈속에 보충제를 챙겨 드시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바로 바꾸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많은 양을 드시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루 권장량이 사백 밀리그램이라고 하면 아침에 한 번에 다 드시려고 하세요. 더 빨리 효과를 보려고 심지어 육백 밀리그램까지 한 번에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 몸은 한 번에 이백 밀리그램 이상을 흡수하지 못합니다. 그 이상은 그냥 다 배출돼 버려요. 일본의 한 연구팀에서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연구했는데요. 분할해서 복용했을 때 흡수율이 두 배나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만난 육십구 세 김정자님도 이 문제로 효과를 못 보셨던 케이스입니다. 어머님은 하루치 사백 밀리그램을 아침에 한 번에 몰아서 드셨는데 몇 달을 드셔도 불면증이 전혀 나아지지 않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아침과 저녁으로 나눠서 백 밀리그램씩 드시라고 알려드렸더니 일주일 만에 차이를 느끼셨다고 합니다. 아침에 백 밀리그램, 저녁에 백 밀리그램 이렇게 나눠 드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필요하다면 점심 식후에도 백 밀리그램 정도 추가하실 수 있고요. 중요한 건 한 번에 몰아서 드시지 않는 겁니다. 과량을 한 번에 드시면 설사나 복통이 생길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저혈압까지 올 수 있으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혹시 여러분은 하루에 몇 번으로 나눠서 드시고 계신가요? 마그네슘의 종류를 잘못 선택하시는 것도 흔한 실수입니다. 약국에 가면 마그네슘 종류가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가격만 보고 싼 걸 사시면 안 됩니다. 특히 산화 마그네슘은 절대 피하셔야 해요. 산화 마그네슘은 흡수율이 정말 낮고 주로 변비약으로 사용되는 성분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드시는 게 아니라 변비 해결용으로 쓰는 거예요. 해외 여러 임상 연구들을 보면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의 흡수율이 가장 높다고 나와 있습니다. 말레이트 형태도 좋고요. 칠십이 세 이순희님은 약국에서 산화 마그네슘을 싸다고 사서 드셨는데 설사가 너무 심해서 탈수 증상까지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글리시네이트로 바꿔드렸더니 설사도 멈추고 수면의 질도 좋아지셨어요. 약국에서 마그네슘을 사실 때는 반드시 성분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라고 적혀 있는지 꼭 보세요. 조금 비싸더라도 흡수가 잘 되는 형태를 선택하시는 게 결국은 이득입니다. 돈을 아껴서 효과 없는 걸 드시는 것보다 제대로 된 제품을 드시는 게 훨씬 낫거든요. 지금 드시고 계신 마그네슘은 어떤 형태인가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칼슘과 마그네슘을 동시에 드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것도 잘못된 방법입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같은 통로를 통해 흡수됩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동시에 드시면 서로 경쟁하면서 흡수율이 확 떨어지는 거예요. 국내 한 연구진이 이 부분을 실험했는데 동시에 복용했을 때 흡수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육십팔 세 박상희 님도 이 문제로 효과를 못 보셨던 분입니다. 어머님은 뼈 건강을 위해서 칼슘제를 드시고 있었는데 불면증 때문에 마그네슘도 같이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매일 아침 식사 후에 칼슘하고 마그네슘을 함께 드시니까 둘 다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을 분리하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칼슘은 아침 식사 후에, 마그네슘은 저녁 식사 후에 드시라고요. 그랬더니 두 달 만에 불면증도 좋아지고 뼈 건강검사 결과도 좋아졌습니다. 여러분도 칼슘제를 드시고 계시다면 꼭 시간을 분리하세요. 아침에 칼슘, 저녁에 마그네슘 이렇게 최소 여섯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같은 시간대에 함께 드시면 돈만 버리는 겁니다. 혹시 칼슘제와 마그네슘을 같이 드시고 계신 분 계신가요? 마지막으로 커피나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와 함께 드시는 것도 절대 안 됩니다. 커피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커피 드시면서 보충제도 함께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정말 안 좋습니다. 커피나 녹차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마그네슘 배출을 촉진하거든요. 미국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의 연구 결과를 보면 카페인을 섭취한 후에 마그네슘이 소변으로 배출되는 양이 두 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그네슘을 아무리 열심히 드셔도 카페인 때문에 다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칠십 세 정혜옥 님이 바로 이런 경우셨습니다. 어머님은 매일 아침 커피와 함께 마그네슘을 드셨는데 오히려 더 피곤해지셨다고 하세요. 왜냐하면 마그네슘은 흡수가 안 되고 카페인 때문에 기존에 몸에 있던 마그네슘까지 빠져나갔기 때문입니다. 마그네슘을 드실 때는 전후로 최소 두 시간은 카페인을 피하셔야 합니다. 커피뿐만 아니라 녹차, 홍차, 탄산음료도 마찬가지예요. 다 카페인이 들어있거든요. 마그네슘을 드실 때는 그냥 맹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혹시 약 드실 때 습관적으로 커피로 삼키시는 분 계신가요? 오늘부터는 꼭 물로 드세요. 이렇게 다섯 가지 잘못된 습관만 고치셔도 마그네슘 효과가 전혀 다르게 나타납니다. 지금까지는 왜 효과를 못 봤는지 이제 아시겠죠? 이제는 올바른 복용법과 생활 습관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을 드시는 황금 타이밍이 따로 있습니다. 저녁 식사 후 삼십 분, 그리고 아침 식사 후 삼십 분이 최고의 타이밍이에요. 왜 식사 직후가 아니라 삼십 분 후냐고요? 식사 직후에는 위장이 음식을 소화하느라 바쁩니다. 그 타이밍에 마그네슘까지 들어가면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소화가 어느 정도 시작된 삼십 분 후가 가장 좋은 겁니다.
특히 저녁 시간이 중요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녁에 드시면 수면의 질이 확 좋아집니다. 아침에도 백 밀리그램 정도 드시면 하루 종일 에너지 레벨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요. 그러니까 하루 이백에서 삼백 밀리그램을 드신다면 아침 저녁으로 나눠서 백 밀리그램씩 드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여러분은 주로 언제 드시고 계신가요? 분할 복용 습관을 꼭 들이셔야 합니다. 하루 권장량을 두 번에서 세 번으로 나누면 체내 마그네슘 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한 번에 몰아서 먹으면 그 순간에는 농도가 확 올라가지만 금방 떨어져요. 그러면 효과가 지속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눠서 드시면 하루 종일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하루 이백오십 밀리그램을 드신다면 이렇게 나눠 보세요. 아침 식사 후에 백 밀리그램, 오후에 운동하시기 전에 오십 밀리그램, 저녁 식사 후에 백 밀리그램 이런 식으로요. 운동 전에 마그네슘을 드시면 근육 경련도 예방되고 운동 효과도 더 좋아집니다. 하루 중 어떤 시간대가 가장 챙기기 편하신가요? 그 시간에 맞춰서 본인만의 복용 스케줄을 만드시면 됩니다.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복은 절대 피하셔야 하고요. 특히 단백질 식사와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단백질이 마그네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생선이나 두부, 달걀 같은 단백질 식품을 드신 후에 마그네슘을 챙기시면 정말 좋습니다. 저녁 식사에 생선구이나 두부찌개를 드셨다면 식사 후 삼십 분에 마그네슘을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흡수도 잘 되고 속도 편하고 일석이조입니다. 반대로 빵이나 과자 같은 간단한 걸로만 식사를 하셨다면 마그네슘을 드시기에는 좋은 타이밍이 아니에요. 가능하면 제대로 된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저녁 식사에 어떤 단백질을 가장 자주 드시나요? 비타민 비식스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마그네슘이 우리 몸에서 제 역할을 하도록 돕는 조력자 같은 존재예요. 마그네슘만 단독으로 드시는 것보다 비타민 비식스와 함께 드시면 체내 활용도가 훨씬 높아집니다. 특히 신경 안정과 수면에 도움이 되는 효과가 더 강해지고요. 비타민 비식스는 저녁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드시면 각성 효과 때문에 잠이 안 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녁 식사 후에 마그네슘과 비타민 비 복합제를 함께 드시면 됩니다. 동네 약국에 가시면 비타민 비 복합제가 많이 있으니까 약사님께 여쭤보시고 하나 준비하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혹시 비타민 비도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피해야 할 음식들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탄산음료는 정말 최악입니다.
탄산음료 속의 인산이 마그네슘과 결합해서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술도 마찬가지예요. 알코올은 마그네슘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술 드시는 분들은 마그네슘이 항상 부족한 상태가 되기 쉬워요. 가공식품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공식품에는 인산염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것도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그리고 소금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마그네슘이 소변으로 더 많이 빠져나가거든요. 특히 마그네슘을 드시기 전후 두 시간 동안은 이런 음식들을 피하셔야 해요. 대신 물과 함께 드시고 신선한 음식 위주로 식사하시면 됩니다. 채소나 과일, 통곡물, 견과류 같은 자연식품들은 마그네슘 흡수에도 도움이 되고 건강에도 좋으니까 일석이조죠. 오늘 저녁 식탁에는 어떤 음식이 올라오셨나요? 가공식품보다는 신선한 재료로 만든 음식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그네슘을 드실 때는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물을 적게 드시면 마그네슘이 장에 머물면서 수분을 끌어당기기 때문에 변비나 설사가 생길 수 있어요. 하루에 최소 여덟 잔 정도는 물을 드셔야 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그네슘 드실 때 물 한 잔 이렇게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 운동하시는 분들은 마그네슘이 더 많이 필요합니다. 땀으로 마그네슘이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하루 권장량보다 조금 더 드셔도 됩니다. 다만 갑자기 많은 양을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늘려가면서 본인 몸 상태를 확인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한 시간 전쯤에 마그네슘을 드시면 수면의 질이 정말 좋아집니다. 마그네슘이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켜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잠이 오고 깊은 수면을 취할 수 있어요. 다만 너무 늦게 드시면 화장실 가는 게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 저녁 식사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가 딱 좋습니다. 마그네슘을 드시고 나서 최소 삼십 분 정도는 바로 눕지 마세요. 앉아서 책을 보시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면서 시간을 보내세요. 그래야 위산 역류 같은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꼭 지키셔야 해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여러분이 꼭 지켜야 할 단 하나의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잘못된 상식대로 공복에 드시거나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시거나 칼슘과 함께 드시거나 커피와 함께 드신다면 여러분은 그동안 돈만 버리신 겁니다. 마그네슘을 아무리 비싼 걸로 사서 드셔도 방법이 잘못되면 효과가 전혀 없어요. 하지만 식사 후 삼십 분에 드시고 아침 저녁으로 분할해서 드시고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 형태를 선택하시고 비타민 비식스와 함께 드신다면 완전히 다른 결과를 경험하실 겁니다.
불면증이 사라지고 밤에 푹 주무시게 되고 다리 쥐도 더 이상 안 나고 혈압과 혈당도 안정되고 아침에 일어나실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속쓰림과 설사로 고생하고 심한 경우에는 탈수 증상까지 올 수 있습니다. 돈은 돈대로 쓰고 효과는 전혀 못 보면서 오히려 건강만 해치는 거죠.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마그네슘이 좋다고 해서 열심히 드셨는데 아무 변화가 없어서 포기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완전히 다릅니다. 꿀잠을 주무시게 되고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실 때 개운하고 하루 종일 에너지가 있고 밤에도 다리 쥐 때문에 깨는 일이 없어지죠. 혈압도 안정되고 혈당도 좋아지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실제로 복용법만 바꿨을 뿐인데 몇 주 만에 이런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을 저는 수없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제안은 딱 하나입니다. 오늘 저녁 식사를 하신 후 삼십 분 뒤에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을 물 한 컵과 함께 드셔보세요. 단 하루만이라도 제대로 된 방법으로 드셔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평소보다 좀 더 개운하고 편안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일주일만 이렇게 해보세요. 저녁 식사 후 삼십 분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 백 밀리그램 물 한 컵. 이것만 일주일 동안 꾸준히 하시면 확실히 변화가 느껴집니다. 잠도 더 잘 오고 자다가 다리 쥐로 깨는 일도 줄어들고 전반적으로 몸이 가벼워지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아직 마그네슘을 준비하지 못하신 분들은 내일 당장 약국에 가세요. 약사님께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이 있냐고 물어보시고 있으면 그걸로 사시면 됩니다. 만약 없다면 말레이트 형태라도 괜찮습니다. 절대로 산화 마그네슘은 사지 마시고요. 비타민 비 복합제도 함께 준비하시면 더 좋고요. 이미 마그네슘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오늘부터 방법을 바꿔보세요. 공복에 드시고 계셨다면 식후로 바꾸시고 한 번에 드시고 계셨다면 아침 저녁으로 나눠 드시고 커피와 함께 드시고 계셨다면 물로 바꾸세요. 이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스스로 챙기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마그네슘 하나만 제대로 챙겨도 삶의 질이 확 달라질 수 있어요. 밤에 푹 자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하루 종일 활기차게 보내는 것. 이게 바로 여러분이 누려야 할 당연한 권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통증 없이 백 세까지 걷는 생활 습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무릎이 아프지 않고 자유롭게 걸어 다니실 수 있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 내용도 정말 유익하실 거예요. 꼭 다음 영상도 챙겨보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시니어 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해서 계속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마그네슘을 드시고 변화를 경험하신 분 계신가요? 아니면 오늘 처음 알게 된 내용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